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베트남의 새로운 시장이 열릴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근거가 어디 있느냐? 아닙니다. 저희 내피셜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반박을 하시거나 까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이거는 팩트에 근거한 게 아니라 저희 생각, 내피셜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감안하시고 이렇게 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가 아닌 게 아마 들어보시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런 공감이 크게 되고 또 공감이 커지게 되면 트렌드가 되게 되고 트렌드가 되게 되면 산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혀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유튜브 채널을 베트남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수요를 제가 알게 됐어요. 다양한 수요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많은 수요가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와서 조금 지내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내보는 게 저처럼 와서 오랜 기간 살겠다 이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또 시간이 많아서 한달 살기를 해보겠다, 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와서 그 다음에 아예 조금 몇 년 동안 집도 하나 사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행과 이주가 결합되어 있는 중간 형태의 거주들도 앞으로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 장애물이죠. 장벽이 있는데요. 그게 어떤 장벽이냐면 낯선 장소에 대한 안전도나 아니면은 정보의 부재입니다. 자, 제가 여기에 이렇게 오게 된 건 저도 아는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아는 형님이 있어서 여기 오게 되었죠. 그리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런 데 와보고 싶지만 거기에 대한 정보가, 이 베트남에 대한 정보가 잘 없어요. 그래서 쉽게 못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보를 주는 사람이 나와 아주 친한 사람이고 원래의 친분이 있어서 잘 알게 된다면 또 믿고 그 사람을 믿고 쉽게 오게 될 텐데요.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쉽게 접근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접근을 조금 쉽게 하는 이런 산업이 이런 시장이 열리게 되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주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그게 무엇을 말하냐면요. 실제 여기 오려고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뭡니까? 안전입니다. 안전. 그래서 안전한 주거지에 대한 욕구들이 있는 거예요. 수요가 있는 거예요. 안전한 주거지를 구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길게 있기를 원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짧게 내가 허락되는 시간이 2주밖에 안 돼. 그러면 2주 동안 와서 그냥 편하게 있고 내가 옛날에는 그냥 누군가가 안내해주는 여행을 했다고 그러면 그런 안내해주는 여행이 아니라 그냥 내가 거기에 주거하면서 이렇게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천천히 이렇게 둘러보고 싶은 거예요. 갔던 곳이 좋으면 또 한 번 더 가볼 수도 있는 거고요. 맞죠? 네, 그런 수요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수요의 안전성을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제일 처음으로 말씀드린 게 이제 주거의 안정성입니다. 그리고 또 주거의 안정성이 이렇게 확보된다고 하더라도 한국에서 외국까지 왔는데 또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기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아닌 로컬 쪽에나 아니면 또 형편에 맞는 호텔에 또 머무셔도 됩니다. 호텔에 저희들은 생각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호텔에 오래 머물게 되면 얼마나 비싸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 3성급 호텔 정도, 2성급이나 3성급 호텔 정도는 호텔에 한 달 머무는 거나 아니면 내가 방을 렌트해서 한 달 머무는 거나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또 더 좋은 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5성급 호텔 같은 경우도 한 달 동안 머물게 되면 그 가격이 아주 많이 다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이런 그 주거에 대한 확보들을 누군가가 해주게 되면은 나 거기 가서 2주 있을 건데, 거기 가서 나 한 달 있을 건데, 아니면 두 달 있을 건데 어떤 거 어떤 거 추천이 돼요? 라고 해서 그 추천을 받아서 와서 일단 안전한 주거지가 확보가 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주거지 확보되고 거기에다가 현지의 정보만 조금 이래 그 사람들에게 주게 되면은 요즘은 알아서 인터넷이 잘 되어 있어서 요즘 알아서 그냥 다 여행을 하고 또 맛집도 찾아가고 다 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들도 크다란 정보들이 아닙니다. 여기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느끼는 불안감들에서 비롯되는 정보의 부재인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이동하는가. 뭐 베트남에 오게 되면 그랩 깔아가지고 그랩을 잘 못 가시는 분이 있다면 그랩 깔아드리면 되죠. 그래서 앱을 하나 깔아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 또는 여기에서 가까운 데를 내가 몇 박 며칠 갔다 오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정보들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쉽게 접근을 하게 되겠죠. 맞죠? 네. 그래서 그런 주거에 대한 부분들 또는 이제 현지의 정보, 그리고 조금 더 오래 머무르시기를 원하면 비자에 대한 부분까지도 해결해 주게 된다면 아마 이게 앞으로는 그냥 우리가 단체로 와서 하는 여행보다는 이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단체로 온 여행도 우리가 한국에서 생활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돈을 쓰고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에 와서 주거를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한국에서 거주하는 것보다 더 적은 돈이, 한국의 생활비보다 더 적은 돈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내가 돈을 크게 들이지 않고도, 또는 내가 어떤 투자를 하지 않고도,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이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말하시냐면, 내 거기에 집을 하나 살 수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 같은 거 하나 사놓고 그냥 내가 왔다 갔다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몇 달 단위로, 석 달 정도의 단위나 1년 정도의 단위로 내가 조그마한 이렇게 머물 수 있는 방을 하나 얻어놓고 이렇게 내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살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것도 비용이 많으신 분들은 좋은 생각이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 주거지가 안전하게 나의 것이 확보가 되니까요. 그런데 한국에 있는 기간이 더 길게 되면은 내가 비어있는 기간 동안에는 비효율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위험도 있으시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없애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그냥 왔을 때 안전한 주거지 확보만 해드리는 서비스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주거지 확보 서비스만 제대로 되고 또 3개월 이상 계실 분에 대한 비자에 대한 부분들도 네, 해결을 해드린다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수요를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좀 편하게 오실 것 같아요. 그런 정보에 대한 부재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여기 가면 조금 이렇게 정보를 알려줄 수 있나요? 가서 만날 수 있나요? 저와의 친분은 사실은 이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유튜브를 통한 그냥 이런 일방적인 소통밖에 없는데도 댓글을 달 수밖에 없는 그런 소통 정도의 그 작은 소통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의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뭐 오시는 분, 그러니까 여기에 오시려고 하시는 고객분이죠. 그 고객분이 어느 정도 기간을 머무르겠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컨디션에 어느 정도의 돈이 분명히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제시를 해줄 수 있다고 하면은 네, 그분들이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겠죠. 그죠? 여기에 잘 모르는 지인이나 아니면 저같이 그냥 이런 사람들, 저 잘 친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정확한 서비스에 의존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사업이 아마 이런 시장이 열리게 되고 앞으로 이제 그 여행길이 열리게 되기 전에 이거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은요, 이 여행 비자 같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데 큰 이 완전 양쪽의 다 이런 컨디션이나 양쪽의 다 환경이 오픈이 돼야만 여행, 옛날 같은 여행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 같은 여행도 이 시작된다고 하더라도 옛날 형태로 돌아갈지는 사실은 의문입니다. 그죠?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여행 업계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걱정을 하고 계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거는 지금 앞으로 열리는 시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행 플러스 이주의 시장이 열릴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베트남에 이걸 하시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용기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인맥이 있으셔서 조금 쉽게 오셨던 거죠. 그런데 인맥이 전혀 없고 정보가 충분치 않더라도 안전하게 여기서 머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는 그 조금 단기간의 아주 짧은 아쉬운 여행이 아니라 제대로 된 힐링을 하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 솔직히 이제 나이가 많아지고 이제 직장에 다니지 않는 정년퇴임을 하시거나 자기 사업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매달려서 계속 그 사업에 매달려서 있으신 분, 자영업을 하시더라도 또 이렇게 좀 자유로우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몸이 자유로우신 분들도 좀 쉽게 쉽게 올 수 있는 이런 사업이 아마 앞으로 뜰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왜 굳이 이런 게 베트남에만 될 거냐? 네, 맞습니다. 굳이 베트남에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능할 것 같고, 특히 동남아 시장은 이런 것들이 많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베트남이 저도 여기 와 있지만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4시간 반 정도만 오게 되면은 이쪽에 쉽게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항공사도 이쪽의 항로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비용을 측정하기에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띄울 수 있는 항공이 적당한 거리가 있는 곳이 바로 베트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산업들은 그런 접근성 때문에도 훨씬 더 아마 편리해질 것 같고요, 베트남에요. 그리고 지금 베트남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은 건 압니다. 안 좋은 건 알지만은 그거는 여행을 와서 이제 우리가 단체 여행이나 여행을 와서 뒤통수를 맞는 것들 때문에 그렇고요. 실제로 여기 사시는 분들은 그런 뒤통수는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여기 와서 제가 여기가 호구되지 말라 이런 말도 많이 하고 시장에 가서 사실은 바가지를 조금씩 쓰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의 물가에 비하면 정말 적은 부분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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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오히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더 적은 비용에 살 수 있는 데고요. 그리고 여기가 한국보다 좋아서가 아니죠. 그죠? 한국에 사시다 보게 되면은 이제 그런 좀 바쁜 생활을 떠나서 조금 여유로운 곳에 내가 좀 머무를 수 없을까라고 하는 그런 욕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욕구의 해결인 거죠. 내가 여기 와서 오랜 기간 동안 살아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다. 한국이 훨씬 편리합니다. 인프라 같은 것들도 비교가 안 될 만큼 훨씬 편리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느끼지 못하는 여유로움이나 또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일을 젊었을 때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으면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짧은 기간 동안의 여행으로 많은 돈을 이렇게 쓰실 필요가 이제 없다는 거죠. 여기 와서 정말 힐링하고 정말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고 내가 정말 이국적인 그런 정취를 느끼고 편안하게 내가 있을 수 있을 만큼, 개인마다 다 그 기간은 다르지 않습니까? 요즘 뭐 한달살기, 2주 살기 이런 것들이 조금 유행이라고 하지만 개인차가 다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진짜 오래 머무를 수 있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정말 짧은 시간 휴가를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안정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이제 열릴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 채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서비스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 나도 한번 거기 이용해서 그쪽에서 조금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고 머무른 기간 동안만 그렇게 편안하게 있을 수 있으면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굳이 뭐 내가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뭐 아파트를 투자해서 사놓거나 아니면 집을 구해놓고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기 머무는 기간 동안에만 내가 가서 편안하게 딱딱 이렇게 내가 원하는 장소에 제공이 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장기간의 이주를 원하시는 분들도 짧은 기간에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초기에 정착하기 전에 초기에 잠시 머무를 수 있는 시스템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또 사업을 하러 여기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는 분들도 이런 초기 서비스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시장이 조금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산업이 아니라 아마 여행사를 끼고 있는 여행사나 아니면 다른 이제 좀 큰 규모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서비스가 현지에서 준비가 되는가? 네, 현지에서는 아주 쉽게 준비가 됩니다. 크게 어려운 서비스들이 아닙니다. 제보로 하래도 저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만큼 쉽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사업이 아마 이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이 동남아 시장에 생길 수 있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뇌피셜이었습니다. 하지만은 가능성이 있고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